성공적인 투자를 돕는 밤을 잊은 투자자 네이버 밴드 클럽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우리 증시의 심장이자 거대한 시대적 흐름의 중심에 서 있는 삼성전자에 대해 그 저변에 깔린 폭발적인 시세의 에너지를 수급과 기술적 분석의 관점에서 아주 세밀하고 깊이 있게 해부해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사실 지금의 삼성전자는 단순한 대형주 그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최근 리딩 회원분들께 SK하이닉스를 강력하게 권고해드렸던 것처럼 이번 삼성전자 역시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서 자산 비중의 30%에서 50%까지는 반드시 확보해야 할 결정적인 승부주라는 확신이 들기에 오늘 이 특별한 분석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삼성전자의 주가를 상방으로 강력하게 견인하고 있는 가장 근본적인 동력인 수급의 구조적 변화를 심층 고찰해 보겠습니다. 주식시장에서 가격은 결국 거대 자본의 의지가 투영된 결과물인데 현재 삼성전자는 외국인이 무려 4일 연속 대량 매수를 유입시키고 있으며 기관 역시 추세적인 대량 매수를 지속하고 있는 수급 쏠림 현상의 정점에 있습니다. 이러한 수급의 폭발은 압도적인 펀더멘털의 변화에서 기인합니다. 자체 GPU인 엑시노스의 성공적인 개발 소식과 더불어 내년 영업이익을 노무라 증권에서는 133조, 보수적으로 잡아도 100조 원 이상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선주를 포함한 시가총액이 760조 원 수준임을 감안할 때 이는 여전히 33% 이상의 강력한 추가 상승 여력이 존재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KOSPI 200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22.5%에 달하는 만큼 지수 상승에 동행해야 하는 인덱스 펀드와 패시브 자금의 기계적 매수가 유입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시장의 상승 에너지가 삼성전자로 집중되면서 여타 개별주들이 소외될 수 있는 국면이기에 주도주로의 집중적인 교체 매매는 선택이 아닌 필수적인 전략이 될 것입니다. 이제 기술적 분석의 정수이자 시세의 지도라 할 수 있는 이동평균선의 동역학적 배열과 매물대, 지지체계를 더욱 세밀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현재 삼성전자의 일봉 차트를 거시적으로 분석해보면 모든 이동평균선이 아래서부터 순차적으로 정렬되는 완벽한 정배열 구간에 진입해 있으며 단기 이평선들이 상단으로 발산하려는 확장 국면에 있습니다. 이는 시세의 가속도가 무한히 증폭되는 구간임을 뜻하는 기술적 신호입니다. 주가는 고점 돌파 이후 기간 조정을 성공적으로 마무리 지었으며 추세적 상승 지지선인 60일 이동평균선에서 강력한 하방 경직성을 확인했습니다. 이후 상승 지지선인 21선 위에 안정적으로 안착하며 에너지를 응축했고 이제는 5일선의 지지를 받으며 대량 거래를 수반한 채 고점을 돌파하는 강력한 양봉을 출현시켰습니다. 이동평균선들이 부채꼴 모양으로 넓게 펼쳐지는 이 발산의 과정은 현재 매수 에너지가 시장의 모든 저항을 압도하고 있음을 여실히 증명하고 있습니다.
보조지표 관점에서 매물대 분석과 RSI 지표를 결합해보면 삼성전자의 상승 신뢰도는 더욱 명확해집니다. 현재 주가 부근에 형성되어 있던 두터운 매물대를 압도적인 거래량으로 관통하며 돌파했다는 것은 과거의 저항 구간을 이제는 뚫기 힘든 강력한 지지선으로 변모시켰음을 의미합니다. 매물대 상단에 안착한 현재의 주가 위치는 위로 저항이 얇아진 진공 상태로의 진입을 의미하며, 이는 작은 자극에도 시세가 탄력적으로 튀어오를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조성합니다. 이때 상대 강도 지수인 RSI는 활발한 상승 탄력을 보여주며 고점을 높여가고 있는데, 이는 하락 divergence 없이 추세가 강화되는 전형적인 강세장의 모습입니다. 흔히 RSI 수치가 높으면 과열을 걱정하지만 진정한 대시세는 RSI가 70선을 돌파하여 그 에너지를 유지하는 상승 관성의 영역에서 터져나오기 마련입니다. 보조지표들이 가리키는 방향은 일관되게 상방을 향하고 있으며, 이는 시장의 쏠림 현상이 단순한 거품이 아닌 실적과 수급이 결합된 견고한 추세임을 뒷받침합니다. 가장 중요한 분석 포인트이자 이번 상승의 확신을 최종적으로 각인시킨 결정적인 지표는 바로 바닥권에서의 압도적인 거래량 증가와 지지력의 시너지입니다. 여러분, 주가는 속일 수 있어도 거래량은 결코 속일 수 없습니다. 삼성전자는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며 고점을 갱신하는 지점에서 이전 평균 거래량을 압도하는 대량 거래를 동반했는데, 이는 시장 참여자들의 확신의 밀도가 극에 달했음을 나타냅니다. 물론 전일 배당 수요와 호재가 겹치며 상승폭이 컸던 만큼 익일 배당락에 따른 단기적인 조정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래량이 실린 장대 양봉 이후의 조정은 세력의 이탈이 아니라 추가적인 폭발을 위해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건강한 눌림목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21선과 61선이 지탱하는 견고한 지지력 하에 발생하는 거래량의 분출은 삼성전자가 명실상부한 시장의 대장주로서 시세를 리드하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이러한 정밀한 분석을 바탕으로 삼성전자의 전략적 운용 방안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매수 진입 구간은 배당락 이후의 단기 조정과 변동성을 최대한 활용하여 11만 4,500원에서 10만 7,000원 사이의 철저한 분할 매수 전략을 권해드립니다. 단기적인 주가 흔들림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주도주를 선점한다는 관점에서 비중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 시장의 변동성을 고려하여 손절 가격은 99,000원으로 설정하되 이 라인은 추세의 생명선이므로 반드시 엄수해야 할 지점으로 강조드립니다. 우리가 지향하는 1차 목표가는 12만 9,000원으로 설정하며 만약 GPU 개발 모멘텀과 글로벌 지수 상승이 overshooting으로 이어질 경우 최대 15만 5천원까지의 광폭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잠재력이 충분하다고 판단합니다. 마지막으로 투자라는 복잡한 미로 속에서 혼자 모든 판단을 하려고 하면 어려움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변수가 많고 불확실성이 존재하는 시장이기에 저희 네이버 밴드 밤을 잊은 투자자 클럽을 여러분의 든든한 파트너로 꼭 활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곳에서는 저희가 주기적으로 제공하는 무료 추천 종목과 더불어 신뢰할 수 있는 리서치 및 오늘 설명드린 것과 같은 정밀한 기술적 분석 자료를 통해 체계적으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실시간 소통을 통해 시장의 변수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안목을 기를 수 있는 활발한 커뮤니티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설명란에 마련된 밴드 초대 링크를 꼭 확인하시고 참여하셔서 성공 투자의 길로 함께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분석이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가 되었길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저희를 응원해 주십시오. 앞으로도 믿을 수 있는 분석과 함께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성공 투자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